안녕하세요. 영상공부방의 김성래입니다. 앞으로 영상에 관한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들을 해볼까 하는데요. 이야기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복받으실 겁니다. 자, 생각해 보셔야 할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수식을 사용하게 되면 어두운 부분부터 밝은 데까지 화면 전체의 픽셀 값이 바뀌게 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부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수식은 화면 전체, 즉 화면에 있는 모든 픽셀에 적용된다는 겁니다. 혹시 컬러 휠 탭에 있는 이 녀석들을 어두운 부분, 중간 부분, 밝은 부분, 화면 전체를 조절하는 기능이다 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작업할 때 곤란한 경우들이 생깁니다.
다시 알려드려야겠군요.
이 녀석들은 전부 수식이기 때문에 모든 기능이 화면 대부분에 영향을 줍니다. 다만 더 많이 영향을 주는 부분이 있을 뿐이죠. 어두운 부분, 중간 부분, 밝은 부분을 전담한다는 게 아니라 어두운 부분, 중간 부분, 밝은 부분에 영향을 더 많이 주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한번 볼까요? 블랙부터 화이트까지 모든 밝기를 볼 수 있는 이 grayscale에서 밝기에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그린 채널을 움직여 보면서 색이 입혀진 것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희가 offset으로 움직이면요, 네, 화면 전체에 영향을 줍니다. 여기까지는 아시는 대로죠. Gain을 움직여 보면 밝은 부분에 영향을 더 많이 줄 뿐 굉장히 넓은 영역에 색이 먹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감마를 움직여 보겠습니다. 중간을 기준으로 조금 어두운 색 쪽에 영향을 많이 주지만 상당히 어두운 영역까지 혹은 상당히 밝은 영역까지 색이 먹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Lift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두운 부분에 영향을 많이 줄 뿐 상당히 밝은 영역까지 색이 먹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Lift의 red, 감마의 green, Gain의 blue를 올려보면 어두운데 red, 중간에 green, 밝은데 blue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색들이 섞여가지고 약간 색다른 화면들이 됩니다. 만약에 이 세 부분들이 각각 담당하는 영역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와야겠죠. 이 기능은 로그 휠이라는 기능에서 보실 수 있는데요. 이 primary wheel과 로그 휠, 이 두 기능들의 차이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primary wheel은 계조 전체에 영향을 주는 기능이고요. 로그 휠은 계조의 일부에 영향을 주는 기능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어지는 영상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 볼게요. 그럼 그냥 이걸 기본으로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이제 특정 부분들을 나누기 시작할 때 생기는 이 경계면들이 문제가 됩니다. 나중에 선택 도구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야기를 해보겠지만 이런 선택을 할 때 가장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선택한 곳과 선택하지 않은 부분의 이 경계선이거든요. 이 부분에 계조들이 깨질 위험들이 꽤 높습니다. 자, 영상을 예를 들어보면 이렇게 사람 뒤로 우글우글한 것들이 보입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영상의 품질과 직결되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되게 조심스럽게 처리해야 됩니다. 특히 낮은 bit depth를 가진 영상들은 더 많이 조심해야겠죠. 화면 전체에 영향을 주는 수식들을 사용하는 것은 이런 부분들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화면 전체에 영향을 주는 수식들이 단점이 없는 건 아니에요.
무슨 설명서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화면 전체에 영향을 준다는 건 강하게 조작했을 때 조작 결과가 화면 전체에 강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결국에 화면에 어떤 균형감이 떨어져 보인다는 단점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한다면 하나의 휠만 조작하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균형감 있게 보정하고 싶다면 한 번에 하나보다는 나머지들을 상호보완적으로 작업을 해주셔서 최대한 밝은 부분에만 내가 원하는 색들이 묻도록 조절하는 이런 것들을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서 토마토가 있는 화면에서 밝은 부분을 좀 붉게 만들고 싶어요. 단순하게 gain을 붉은색 쪽으로 밀어주는 것 외에도 감마 등에서 이제 반대로 움직여가지고 겹치는 중간 밝기의 영향을 덜 주도록 해줄 수 있겠죠. 이 화면은 단순히 gain만 움직여가지고 화면을 따뜻하게 만든 겁니다. 그리고 이 뒤에 감마 등을 조작해가지고 어두운 부분들은 어느 정도 균형을 잡아준 거죠. 그럼에도 전과 비교했을 때는 분명히 화면 전체에 따뜻한 느낌이 들어갔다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Excellent.
이것처럼 컬러 휠을 사용할 때 한 가지만 움직이는 것보다는 균형감 있게 사용하는 방식으로 접근해 보면 조금 더 색보정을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런 상호보완적인 방식은요, 다른 기능을 쓸 때도 또 이야기할 겁니다. 기억해 두시면 되게 좋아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